반갑습니다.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팬 여러분, 어도비코리아 권진희입니다. 아이패드용 일러스트레이터 검토용 댓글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 문서를 팀과 공유하거나 협력할 때 검토용 댓글 기능을 사용하면 클라우드에서 링크로서 작업 파일을 공유하고 열람할 수 있으며, 뿐만 아니라 직접 편집 혹은 댓글을 달아 의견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를 초대해 볼게요. 이 부분에 수신자의 메일 주소를 적으면 됩니다. 편집하도록 초대를 했습니다. 아직 수락을 하지 않아 보류 중이라고 나옵니다. 댓글을 달기 위해 우측 메신저 모양을 눌러볼게요. 수정 내용을 여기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댓글을 필터링할 수 있는데요. 리뷰어, 시간, 상태에 따라 필요한 댓글만 모아볼 수 있습니다. 새로 생긴 주석이 있다면 메신저 아이콘 우상단에 파란 점으로 표시가 됩니다. 클라우드 문서를 통해 작업에 피드백을 남겨보세요.